책을 읽는 당신의 하루가 별보다 빛나길. 책방별곡. 안녕하세요, 책별님들. 오늘 월요일 여러분들께 읽어드릴 책은 댄 애리얼리 부의 감각입니다. 저자 댄 애리얼리, 제프 크라이슬러, 출판사 청림출판. 돈의 세상을 제대로 살아가기 위해 꼭 키워야 할 부의 감각. 인간 심리를 이해하면 돈의 흐름이 보인다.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신 모든 구독자님 분들께 행운이 눈덩이처럼 굴러 들어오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삼 장 부의 감각을 키우는 법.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돈 쓰기의 기술. 공짜도 가격이다. 공짜도 가격임을 명심해라. 공짜는 사람들의 주의력을 불균형적으로 사로잡는 가격이다. 속담도 있지 않은가? 세상에 공짜 도움말 같은 건 없다. 그렇다. 이 십오 장은 출판사의 한 페이지라는 비용을 발생시킨다. 미래를 위해 자제력을 발휘하라. 자제력은 돈에 대한 관념을 바로잡고자 할 때 특별히 주의해야 하는 문제다. 돈 문제와 관련된 의사결정과 자신 사이에 놓인 수많은 내부적, 외부적 장애물을 말끔하게 관리한다 해도 자제력이 부족하면 마지막 결승선을 통과하기 전에 넘어질 수 있다. 가치를 올바르게 판단할 수 있다고 해도 자제력이 없다면 결국 잘못된 선택을 하고 만다는 뜻이다. 자제력 부족은 미래의 가치를 실제보다 낮게 평가하기 때문에 또 의지력이 약해서 현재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기 때문에 나타남을 명심해라. 그렇다면 어떻게 자제력을 키울 수 있을까? 미래와의 연결성을 강화하고 유혹에 저항하면 된다. 말은 쉽지만 실천하기는 어려운 과제이다. 미래로 돌아가라. 사람들은 미래의 자아를 자기와 동떨어진 존재로 생각하기 때문에 미래를 위한 저축을 자신이 아닌 낯선 이에게 돈을 주는 행위쯤으로 여긴다. 이 문제에 대한 처방은 미래 자아와의 연결성을 강화하는 것이다. 할 허시필드는 인간이 갖고 있는 이 결점을 극복할 온갖 방법을 연구하고 있다. 이 연구를 통해서 그가 얻은 결론은 강력한 발상 하나로 요약할 수 있다. 간단한 도구를 이용해서 미래의 자아를 보다 생생하고 구체적으로 또 친근하게 상상하라는 것이다. 예를 들어서 현재의 자기보다 나이를 더 많이 먹은 자아와 대화를 할 수도 있다. 혹은 미래의 자아에게 편지를 쓸 수도 있다. 또한 육십오 세, 칠십 세, 구십오 세, 백 세가 됐을 때 자신이 구체적으로 필요로 하는 것, 바라는 것, 커다란 기쁨을 느끼는 것, 가장 후회하는 것이 무엇일지 생각해 볼 수도 있다.
미래의 자아와 대화하기는 자신의 생각을 바꾸고 현재의 유혹에 저항하려는 보다 강력한 의지를 구축하는 방향으로 한 걸음 내딛는 것이다. 이런 빌어먹을, 젊은 나는 저축을 하지 않았어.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추운 날씨에 길거리에서 신문지를 덮고 자야 하잖아? 하는 식으로 부정적인 말싸움을 할 필요는 없다. 긍정적이고 도움이 되는 대화여야 하고 또 얼마든지 그럴 수 있다. 미래의 내가 사용할 수 있도록 멋진 호텔의 숙박비를 미리 지불하는 방법도 생각해보라. 이 호텔에 체크인을 할 때 숙박비가 이미 계산됐다는 말을 들을 것이다. 그러면 늙은 나는 젊은 나에게 이렇게 말할 것이다. 이보게 젊은 나, 자네 정말 멋지군. 내가 이 멋진 호텔에 숙박할 수 있도록 배려를 해주다니 말이야. 아주 좋아. 그럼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 미래의 자아를 위해 호텔 숙박비를 미리 내주는 대신 오십만 달러를 퇴직연금에 넣어둔다면 어떨지도 상상할 수 있지 않을까? 자기와의 대화를 시작할 수도 있지만 또한 우리는 미래의 자아와 감정적으로 친숙해지는데 도움이 되는 시스템도 마련해야 한다. 미래의 자아를 보다 구체적이고 생생하게 만들수록 그 자아에 그만큼 더 친숙해지며 따라서 우리는 미래의 자아가 갖게 될 관심사에 더 많이 관심을 기울이고 또 그를 위해 조치를 취하게 될 것이다. 사람들이 미래의 자아와 보다 친숙해지는 한 가지 방법이 있다. 바로 미래의 자아와 관련된 가장 중요한 의사결정을 하는 공간, 즉 회사의 인사부 사무실을 바꾸는 것이다. 흔히 퇴직연금과 관련된 의사결정을 가장 많이 하는 이 사무실을 병원 진료실이나 양로원처럼 꾸미면 어떨까? 혹은 이보다 더 좋은 방법으로 양로원 내 진료실처럼 꾸밀 수도 있다. 사탕을 담아놓은 그릇, 충격 흡수 지팡이, 우리 할아버지가 최고라는 문구가 새겨진 머그컵, 그리고 사람들에게 노년 및 장기적인 차원의 사고방식을 상기시키는 온갖 소품이 놓여있는, 물론 전 세계에 점점 더 늘어나고 있는 수백만 명의 자영업자들로서는 이렇게 하기가 분명 어려울 것이다. 하지만 은퇴 및 노후자금 계획과 관련된 의사결정을 내려야 할 시점에 자기 집 식탁을 인사부 사무실의 책상처럼 꾸미는 일쯤은 얼마든지 할 수 있을 것이다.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일정한 시간의 흐름이 아니라 달력의 특정한 날짜를 지정할 때 사람들은 미래의 자신을 보다 구체적으로 받아들인다.
이십 년 뒤가 아니라 이천삼십칠 년 시월 십팔일이라고 할 때 은퇴 이후를 대비하는 저축을 더 많이 하게 된다는 말이다. 이 같은 아주 간단한 변화만으로도 미래를 한층 더 생생하고 구체적이며 실제적이고 친숙하게 만들 수 있다. 이는 연금 적금을 담당하는 인사부 직원이나 재무상담사들이 사람들에게 저축을 많이 하라고 권장할 때 더 높은 효과를 거둘 수 있는 손쉬운 방법이기도 하다. 우리는 또한 현재의 자아를 미래의 자아와 실질적으로 연결해주는 기술을 사용할 수도 있다. 컴퓨터로 생성된 늙은 자아와 대면할 때 사람들은 보다 많은 돈을 저축한다. 이때 우리는 미래의 늙은 자아와 연결된다. 그리고 연민의 감정을 느끼며 그 사람의 생활을 조금이라도 더 편안하게 만들어주고자 하는 마음이 생긴다. 타인을 향한 이타주의에서 비롯된 감정이든 이기적인 발상에서 비롯된 감정이든 상관없다. 어차피 결과는 동일하기 때문이다. 미래의 나인 이 사람에게 보살핌이 필요하다는 각성이라는 결과 말이다. 이러한 발상이 공상과학 영화 속의 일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그 효과가 매우 강력하다는 것은 분명하다. 미래의 늙은 자아와 가상의 대화를 나누는 게 아니라 실제로 가까이에서 얼굴을 보며 대화를 나눌 수 있기 때문이다. 미래의 자아를 만나면 복권 번호나 슈퍼볼 스코어를 물어볼 수도 있겠지만 설령 그 질문에 미래의 자아가 대답해준지 못한다 해도 적어도 자기 두 눈으로 생생하게 바라보는 이 늙은 사람을 위해 보다 많은 돈을 저축해야겠다는 마음은 분명 들 것이다. 그런 다음 당신 자신을 바라보라. 어쩌면 당신 역시 보다 건강에 좋은 음식을 먹고 싶어질 것이고 그동안 소홀히 했던 운동도 하게 될 것이다. 보습제도 듬뿍 바르게 될 테고. 그런데 바쁘기도 하고 돈도 아껴야 하는 대부분의 사람들로서는 가상현실 여행을 쉽게 할 수가 없다. 그렇다면 미래의 자아를 만난다는 이 발상을 어떻게 보편적인 방식으로 실현할 수 있을까? 방법은 얼마든지 있다. 급여 명세서나 신용카드의 늙은 모습으로 바뀐 자기 사진을 붙여둘 수도 있다. 혹은 바라는 일과 미래에 대한 감정에 보다 가깝게 다가서기 위해 완벽한 어느 미래에 우리가 하고 있을 수도 있는 멋진 일을 실행하는 늙은 자아의 사진을 사용할 수도 있다.
스스로를 묶는 법. 돈과 관련된 의사결정을 할 때 우리는 현재와 미래의 자아가 우리의 장기적인 이익에 더 부합하는 행동을 하도록 온갖 방법을 시도할 수 있다. 구속력 있는 자제력 협약을 이용하는 것이 하나의 해결책이 될 수 있다. 이른바 율리시즈 약정이다. 율리시즈와 사이렌 이야기는 다들 알고 있을 것이다. 율리시즈는 사이렌이 자기 이름을 부르면 자기가 그 목소리에 홀리고 결국 자신과 부하들이 바닷물에 수장되고 말 것임을 잘 알았다. 사이렌의 유혹 앞에서 자제력을 유지할 수 없을 것임을 잘 알았던 것이다. 사이렌의 목소리를 듣고 싶긴 했지만 아무리 해도 그 유혹의 목소리에 저항할 수 없다는 걸 알았기에 율리시즈는 부하들에게 자신을 돛대에 묶으라고 명령했다. 이렇게 하면 사이렌의 목소리는 들을 수 있지만 그 목소리에 홀려서 바다에 몸을 던지는 행동은 못할 테니 말이다. 그러고 부하들에게는 귀를 밀랍으로 막으라고 명령했다. 부하들이 사이렌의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고 또 돛대에서 풀어달라고 할 수도 있는 자기의 명령을 듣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였다. 이 계획이 통했다. 율리시즈와 부하들과 배는 무사히 죽음의 바다를 건넜다. 율리시즈 약정은 미래의 유혹의 장벽으로 작용할 일종의 협약이다. 자신의 자유로운 의지를 박탈해서 스스로에게 어떤 선택권도 주지 않는 것이다. 불행하게도 율리시즈 약정의 멋진 음악은 거의 동반되지 않지만 다른 한편으로 보자면 우리가 탄 배가 암초를 들이받는 일도 거의 없다. 율리시즈 약정을 따른다는 것은 신용카드의 한도를 미리 조정한다거나 선불카드만 사용한다거나 혹은 모든 종류의 카드를 폐기하고 오로지 현금만 사용한다는 뜻이다. 또 율리시즈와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이름의 사공일 퇴직연금에 가입하는 것도 여기 포함된다. 사공일 퇴직연금이라는 율리시즈 약정은 비이성적이지만 매우 효과적인 전략이다. 장기 저축에서 가장 이성적인 접근법은 월말까지 기다렸다가 그때까지 청구된 금액과 그 밖에 여러 가지 비용을 살핀 다음 얼마를 저축하면 별다른 어려움을 겪지 않고 봉급을 받는 다음 달까지 살 수 있을지 판단하는 것이다. 하지만 이 월말 전략을 따를 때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다.
오토바이를 타는 취미가 있고 작업실에 틀어박혀서 시간을 보내는 럽 맨스필드가 그랬던 것처럼 저축을 절대로 하지 않게 된다. 그렇기 때문에 비이성적인 전략을 선택해야 한다. 즉, 다음 달에 얼마를 지출하게 될지 혹은 얼마나 많은 돈을 갖고 있어야 할지 전혀 모르지만 일정 금액을 무조건 떼서 미리 저축부터 해야 한다. 이럴 때는 적어도 자신의 자제력이 무너지고 말 것을 인정하고 매달 우리가 원하는 결정을 하는데 도움이 되는 행동을 취할 테니 말이다. 사공일 퇴직연금은 확실히 이상적인 전략이 아니긴 하지만 그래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단 낫다. 중요한 사실은 이 접근법이 단 한 번의 의사결정에 의존하며 효과가 장기적으로 이어진다는 것이다. 일 년에 열두 번이 아니라 딱 한 번만 유혹을 이기면 된다. 하나의 시련만도 극복하기 벅차다. 그러니 열두 번씩이나 극복하기란 두말할 것도 없이 매우 힘들다. 유혹을 줄이는 것이 보다 나은 의사결정을 내리는 좋은 방법이다. 설령 그것이 텔레비전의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만드는 데는 썩 좋은 방법이 아니긴 해도 말이다. 퇴직연금에 자동으로 가입하게 만드는 방법도 고려해볼 수 있다. 가입 상태에서 해지하려면 따로 작정을 하고 추가적인 행동을 취해야 하므로 이 역시 현명한 접근법이다. 이렇게 하면 현재의 유혹 및 여러 가지 필요성이 손을 벌리고 있는 상황에서 매달 미래를 위해서 저축을 하겠다는 의사결정을 하지 않아도 될 뿐만 아니라 단 한 차례 서명을 하고 가입하는 절차, 즉 또 하나의 장애물이 될 수 있는 과정을 거치지 않아도 된다. 퇴직연금 계획에 자동으로 가입된다면 타성과 게으름이 오히려 당사자에게 유리하게 작용한다. 기왕 가입된 퇴직연금을 해지하려면 따로 노력을 들여 이런저런 장애물을 넘어야 하기 때문이다. 논리적으로만 보자면 저축에 대한 의사결정은 단지 저축에 대한 의사결정일 뿐이며 또 가입이나 해지라는 두 가지 절차는 서명을 포함해서 거의 동일하지만 자동 가입이 아니라 가입을 하기 위해 따로 추가적인 노력을 들여야 한다면 이런 과정 자체가 저축을 실질적으로 가로막는 하나의 장벽이 되고 만다. 자동 가입이라는 이 발상은 통상적인 경제적 발상과는 배치되지만 늘 이랬다 저랬다 할 수밖에 없는 지나치게 인간적인 행동을 전제로 한다면 오히려 올바른 방식이다.
롭이 이십 대 시절 회사에서 직원으로 일할 때 회사는 그에게 연금저축에 가입하라고 적극적으로 권유했지만 롭은 그에 따르지 않았다. 하지만 만일 자동으로 연금저축에 가입하게 되어 있었다면 어땠을까? 아마도 그는 굳이 따로 수고를 들여서 해지를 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자동 가입이라는 조건이었다면 그의 인간적인 게으름과 타성에 힘입어서 그의 장기 저축액은 현재 엄청난 규모로 불어나 있을 것이다. 은퇴 자금이나 학자금 혹은 보건 관련 자금 등을 마련하기 위한 이런 유형의 자동 저축 계획은 자동적인 지출을 보편적인 것으로 만들어버리는 심리적인 함정을 당사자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이용한다. 자동적인 저축 대 자동적인 지출. 이 중 어느 것이 더 나은 선택인지는 우리 모두가 안다. 그렇지만 개인의 선택에만 맡겨두면 사람들이 언제나 더 나은 선택을 하진 않는다. 율리시즈 약정을 저축에 적용하면 정말 효과가 크다. 나바 슈라프와 딘 카란 그리고 웨슬리 이는 자기 계좌에서 저축액이 자동으로 빠져나가도록 설정한 피실험자 집단의 저축액이 일 년 만에 팔십일 퍼센트나 늘어나더라는 사실을 확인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미래에 발생하는 봉급 인상분의 일부분을 자동으로 따로 떼놓는 실험을 했다. 즉, 피실험자들에게 미래의 봉급 인상분 가운데 일부를 자동으로 떼서 저축하겠다는 동의를 받아낸 것이다. 그들의 현재 수입은 전혀 영향을 받지 않았고 나중에는 봉급 인상분까지 계속 받았다. 비록 그 조치에 동의함에 따라서 봉급 인상분이 아주 조금 줄어들긴 했지만 말이다. 이런 조치 역시 저축액을 늘리는 데 효과가 있었다. 이는 우리 인간이 갖고 있는 심리적인 결점을 이용해서 자제력 부족이라는 또 다른 결점을 극복하는 하나의 위대한 사례이다. 우리는 또한 자연의 가장 위대한 도구인 죄의식 같은 것을 이용해 자기 자신을 심리적으로 조작할 수 있다. 딜립 소몬과 아마르 치마는 연구를 통해 자기 아이들의 이름을 기표로 붙인 돈은 사람들이 허투루 쓰지 않는다는 사실을 확인했다. 그랬다. 현금이 가득 든 봉투에 자기 아들이나 딸의 이름을 적어 놓았을 때는 그렇지 않은 경우에 비해 지출은 보다 적게 하고 저축은 보다 많이 했다.
정말 고약하고도 잔인하긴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정말 효과적이다. 아이들이 정말 끝내주게 좋은 일을 하는 셈이다. 돈과 관련해서 궁극적인 형태의 율리시즈 약정을 생각해 볼 수도 있다. 율리시즈는 자기를 돛대에 묶었다. 우리도 이렇게 스스로를 묶어둘 수 있지 않을까? 채찍을 휘두르는 무서운 지배자 여성을 로고로 사용하는 엄격한 규율의 은행을 만들어서 이 은행에 우리를 묶어두면 어떨까? 이 은행은 돈 문제에 관한 모든 의사결정 권한을 고객에게서 박탈한다. 고객에게 날아드는 모든 청구서는 은행이 다 알아서 지불하고 고객은 한 주에 한 번씩 생활비만 은행으로부터 받는다. 그 생활비도 엄격하게 제한된 것이라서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뭐든 다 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다. 특정한 용도로만 사용해야 한다. 그러다가 고객이 이러저러하게 규칙을 바꾸면 좋겠다고 하면 은행이 규칙을 바꿔줄 수는 있다. 그런데 만일 미리 합의한 규칙을 고객이 어기면 처벌을 받는다. 착하게 규칙을 지키지 않았고 고분고분하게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처벌은 당연하다. 이런 멋진 발상을 앞서 제시했던 아이디어와 합치면 안 될 이유가 있을까? 컴퓨터로 만들어낸 미래의 늙은 자아에게 채찍을 휘두르는 여성의 그림을 은행 로고로 쓰면 안 될 이유가 있을까? 물론 우리 저자들이 실제로 이런 은행을 바란다는 뜻은 아니다. 은행의 로고야 어떻든 상관없다. 하지만 돈 걱정을 하면서 모든 시간을 보낼 필요 없이 인생을 보다 즐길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자기가 해야 하는 의사결정과 책임의 대부분을 시스템에 넘기고 이 시스템이 우리 대신 돈 관리를 해준다면 어떨까? 인생을 조금이라도 더 많이 즐기게 되지 않을까? 비록 자유는 덜 누리겠지만 걱정은 많이 줄어들 것이다. 우리 두 저자의 생각은 이렇다. 그러나 확신하는 것은 아니다. 그러나 이 가설을 검증하는 차원에서 당신이 가진 모든 돈을 우리에게 송금하기 바란다. 이럴 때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살펴보고 싶다. 물론 농담이다. 그러니 당신이 가진 모든 돈을 우리에게 보내지 마라. 율리시즈 약정이 인생의 거의 모든 분야에서 일어나는 유혹을 회피하는데 매우 유용한 도구임이 분명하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싶다. 댄이 가르치는 학부생들이 댄에게 말하기를 자기들은 시험 기간인 한 주 동안 자신의 컴퓨터를 친구에게 맡기고는 시험이 끝나기 전에는 자신이 페이스북에 접속하지 못하도록 페이스북 비밀번호를 바꿔달라고 부탁한다고 한다. 댄의 엠비에이 과정에서 공부하는 여학생 중 몇몇은 너무 먼 곳까지 데이트를 하러 가고 싶지 않을 때는 그다지 아름답지 않은 속옷을 입는다고 한다. 아니면 문자 그대로의 율리시즈 약정을 고안할 수도 있지 않을까?
유혹에 굴복할 때마다 호메로스의 오디세이를, 그것도 그리스어 원문으로 읽어야 한다는 약정 말이다. 여기까지 오디오북 잘 들으셨나요? 책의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구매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고 다음 영상은 수요일이에요. 수요일에 만나요. 감사합니다.